지금 비가 내리는데 저는 비 내리는 날 비 맞으면서 스케이트 타려고 저녁에 나왔습니다. 이제 나이가 나이인지라 엄청나게 어려운 스킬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열정적인 영상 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고프로로 셀카를 찍는 건 처음이에요. 제가 이렇게 들고 셀카봉을. 좋네요. 스케이트보드 타는 곳이 있어요. 사람, 사람 살지 않고 어, 시끄럽게 해도 피해가 가지 않는 곳, 그리고 사람이 없는 곳, 거기서 정말 초보자지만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 가서 몬스터 한 잔 빨고 갈게요. 또 본의 아니게 슈프림 티를 입었네. 슈프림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다행히 비가 막 미친 듯이 오진 않아서. 네, 이제 언덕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다 왔어요. 여기서 이제 스케이트를 타겠습니다. 자, 스케이트보드는 어, 정확하게 말하면은 어, 팔 년 전, 팔, 구 년 전에 잠깐 탔었어요. 이곳에서. 어, 또 왜 안 타다가 타냐, 벌써 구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방을 놔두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얼굴 보이나요? 진짜 못하죠. 좀 잘 타고 나서 영상을 찍을까 했는데 그렇게 잘 타려면은 평생 못 찍을 것 같고, 차라리 저의 틈틈이 스케이트 영상 변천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짜에 시작해서 올해 안에는 스케이트 좀 탔네, 그 정도로 들을 정도로 할게요. 아, 이런 걸 왜 찍어 이럴 수도 있는데 그냥 브이로그식으로 봐주세요. 스케이트 타는 브이로그. 근데 확실히 제 반스, 반스 스케이트를 신었잖아요. 진짜 안 미끄러져요. 완전 스케이트 탈 때 역시 반스. 사실은 심심해서 찍는 거예요. 이렇게 대화도 하고 친구처럼. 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하, 그래서 모자 쓰고 왔습니다. 벌써 한 사십 분 탔나? 한 사십 분만 더 타다가 비 좀 맞다가 let's go 하겠습니다.
네, 이제 스케이트를 타고 집으로 시원하게 비 맞으면서 어, 한 시간 반 정도 탄 것 같아요. 오늘도 상처 없이 재밌게 탔습니다.